자, 이 지문은 나올 것 같습니다. 별표하세요. 왜냐면요, 이게 서술형으로 딱 그냥 내기 쉬울, 매기기도 쉽고, 문법적으로 보기도 쉽고요. 이 부분. 내용상으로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계속 여기에 themselves, themselves 스스로 나오거든요. 애들이 자기 스스로 뭐 결정하려고 하는 거에 대한 건데, 재귀대명사 잘 보시고요. 자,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은요, at the core, 핵심에 있습니다. 인간 경험. 어느 나이든지 간에 인간 경험의 중심에 있습니다. core 중요하다. core이 중요하다. 중심에 있다는 뜻이고요. 자, the deep longing, 이러한 갈망입니다. 어휘 잘 보세요. 파란 색깔 어휘들. To choose our own purposes, our purpose, beliefs and actions. 우리의 목적, 신념 그리고 행동을 선택하려는 이러한 갈망은, 자, 얘가 주어입니다. 본동사는요. 자, no matter what age we are 이라는 복합 관계의 형용사의 부사절로 쓰인 거 중간에 필요 없고요. 아직까지 동사 안 나왔어. 동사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서술형 잘 보세요. 그리고 문법상 판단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목적, 신념, 그리고 행동을 선택하려는 갈망이에요. 우리가 no matter what age we are, 우리가 어떤 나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합니다. 요것도 잘 봐놓으세요. 우리가 나이가 어떻든지 간에 스스로 결정하려는 이 갈망은요, is fought for, be pp입니다. 수동. 싸워서 쟁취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defended, is defended. 여기 is 생략된 거예요. 병렬 구조로 지금 pp가 두 개가 병렬 구조 걸린 거예요. 보호되는 거예요. 뭐가 주어가 갈망이니까. 싸워서 쟁취되고 보호된다. 별표. 모든 가정에서 특히 아이들에 의해서 어떤 아이들 whose parents overlook their vital need for autonomy. 자율성에 대한 vital 필수적인 아이들의 욕구를 overlook 마이너스 무시하는 간과하는 가정의 부모에 의해서 길러지는 아이들의. 자, 즉 다시 내용 정리합니다. 자, 우리가 스스로 자기 거를 믿고 그 다음에 자기가 뭐 하려는 목적이 있고 이런 행동을 하려고 하는 갈망은요. 이런 갈망은 쟁취, 싸워서 쟁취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싸워서 쟁취되고 그 다음에 보호됩니다. 특히 어떤 가정에서 어떤 아이들의 가정에 의해서 그들의 부모가 보통 그러한 자율성에 대한 욕구를 간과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아이들에 의해서 갈취되고 갈망되고. 자, 그래서 이러한 욕망이요. 그쵸? 자기 걸 자기가 선택하려는 이런 욕망, 형용사적 용법이죠. 쟁취되고 보호된다. 별표. 누구에 의해서? 서술형. By children whose parents overlook their 그들의 자율성에 대한 욕구를 간과하는 부모님에 의해서. 자, opportunities 기회인데 어떤 기회? To make choices typically. 선택을 할 기회들은요, 종종 increase 증가합니다. 얘가 본동사죠. 나이와 경험에 따라. 또 파란 색깔로 표시할게요. 선택할 기회. 우리 지금 플러스로 잡는 주제죠. 맞나요? 선택하려는 기회, 자율성. 그리고 맨 위에 choice. 자, the total dependence of infants gives way to 저거 끝까지 잘 보세요. 단어. Gives way to 하면은 여기 밑에 있습니다. 뭐뭐로 바뀐다예요. Day by day, 매일매일. 그리고 with increasing momentum, 증가하는 속도, 점차 가속도를 내고 서서히 아이의 완전한 의존성은 바뀝니다. 뭘로? 자기가 스스로 하고 싶어 하는 걸로요. 의존성 여기에요. 뭐 들어가 있으면 안 돼? Independence. 애들은 아직까지 독립성이 없는 단계거든요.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요, 뭘로 바뀐다? 뒤에는 우리가 원하는 플러스죠. Desire to make choices. 여기. 자기가 자기 결정을 할 욕망으로. For themselves, 스스로. 스스로 자기 결정을 할 욕망으로 바뀝니다. 근데 그 욕망을 또 대시 해가지고 추가 설명합니다. 그 욕망은요, 어떤 선택들인데요. About what and when they want to eat. 그들이 언제 먹고, 언제 경험하고, 언제 자기 스스로에 대한 표현을 할지에 대한 선택들. 이거 다 같은 것들이죠. 자, 그리고 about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로 what and when 언제 그리고 어디서 주어가 동사하는지, 그리고 동사에 걸린 거 병렬구조 먹고 2번 탐험하고 그리고 3번 앞에 and 왔지요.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표현할지. 지금 themselves 나왔습니다. 스스로 자기 거 자기가 결정하죠. 누가? 이 they가 같은 사람, 애기들이죠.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싶어 합니다. 이 they 누군데? Infant, 아이들. The maturing process. 그래서 자라는, 성숙해져가는 과정은요. About 뭐에 관한 거다? Growing the ability. 능력을 기르는 것들. 어떤 능력? 선택하는, 자기 자신 스스로를 위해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는 거예요. 자, for oneself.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요. 여기에요. 은근슬쩍 by oneself 들어가면 안 돼. 왜냐하면 by는요, 홀로, alone이란 뜻이에요. 혼자 힘으로란 뜻이 아니라 for oneself가 혼자 힘으로, without help. 다른 사람 도움 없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성숙해져 가는 과정은요, 스스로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에 관한 거고요. 그리고 it is 매우 중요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이것도 잘 봐놓으세요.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진주어 먼저 해석할게요. Kids at early ages. 어린 나이의 아이들이 have opportunities. 많은 기회를 가지는 것은 중요하대. 근데 어떤 기회 뒤에서 꾸며줍니다. To make choices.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그것을 통해 배울. to부정사 두 개 다 형용사적 용법이죠. 기회를 어린 나이에 갖는 것이 이제 진주어 사이에 있는 거 해석할게요. Is crucial for their development. 그들의 발달에 있어서 중요하다.